안녕하세요. 저는 성도고등학교 허상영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아이언맨 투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자신의 위험을 무릅쓰고 사람들을 구하는 것이 멋져서 슈트를 직접 제작해 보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관련 공부를 육 개월 동안 하고 슈트를 제작하였습니다. 처음 만든 헬멧 마스크입니다. 정말 초라하죠? 이때는 진짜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는데 전혀 헬멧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더 연구해 중학교 이 학년 때 위와 같이 만들었습니다. 예전보다는 많이 낫다는 것을 많이 느꼈죠. 계속해서 만들었습니다. 손도 만들고 가슴 부분도 만들고 아크 원자로도 만들었습니다. 불빛은 터치 램프를 분해한 후 만들었습니다. 계속해서 만들었습니다. 전신을 다 만들려고 지겹고 힘든 것을 참아가면서 만들었죠. 색을 입혀야 해서 물감으로 색칠을 다 한 결과 아이언맨 슈트가 완성됐습니다. 영화와는 다르지만 그래도 힘든 것을 다 극복하면서 슈트를 완성했다는 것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슈트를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하나하나 신경 써가면서 제작해 보자는 마음가짐으로 천천히 신중하게 작업했습니다. 순간 접착제를 써보았고 목공풀을 이용해 코팅을 한 후 락카도 칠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예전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훨씬 깔끔했으며 영화와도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잠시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일까? 영화처럼 헬멧이 자동으로 열리며 날아다니고 손에서는 레이저가 나오는 기술들이 내가 진정 원했고 멋졌던 것이 아닌가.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그냥 슈트만 만드는 것이 아닌 실제 영화처럼 기술을 제작해 보자고. 몇 개월 동안 더 연구했습니다. 레진에 대해 알아보고 퍼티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아두이노를 공부했으며 C 언어랑 알고리즘 공부도 조금 했습니다. 또 엘이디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실험해보고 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헬멧이 자동으로 열리고 슈트에서는 엘이디 불빛이 나며 손등에서는 버튼을 누르면 레이저가 발사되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단순한 취미생활이 끈기와 집중력을 기를 수 있었고 확실한 진로가 되었으며 사람들과 소통하는 활동이 되었습니다.